홍수 피해는 여기 이 주변 당사자들은 많죠. 일단 뭐 도로까지 두절될 정도니까 아마 재작년엔가도 한번 저희가 여기 봉사활동을 했은 적이 있을 거예요. 여기하고 지금 4대강 그 현장 입구하고 도로가 잠겨서 차량 통제를 저희가 서서 비 맞고 해준 적이 있어요. 이 피해 같은 거는 지금 농민들한테 직접적으로 와닿는 건 없어요, 여기는요. 이거 돼가지고 지금 이 주위 사람들은 점점 이 호응도가 높아지는 추세지 뭐 반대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는 이런 추세는 아니니까요.
그전에는 아주 홍수에 대해서 불안함도 많았었고요. 강이 이렇게 마을을 덮친 적도 있었기 때문에 많은 피해가 많았었습니다. 사업하고 나서부터는 피해는 전혀 없습니다. 찾을 수가 없고요. 오히려 그전에 홍수 넘쳐서 그 걱정된 불안감이 전혀 없어 사라졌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태풍에서도 수목이 전도되거나 이런 건 없었기 때문에 태풍이나 강우로 인한 피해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